누가 코드 치시나 오늘도 보고 있었는데 <laughs> 뭐야. 야, 나무는 하나도 안 주네. 이런 식으로 나오신다. 아이쿠, 시작부터 <laughs> 킹다가 다 나와 주시고 어인일로. 야, 독수리만 이렇게 많이 주면 오히려 좋아해야 되나요? 독수리 때문에 골드 쌓이는 속도가 이거 <laughs> 선을 넘었는데요. 야, 이건 넘사벽이다. 구산적에 독수리가 초반부터 쏟아져가지고 골드가, 잠깐만, 잘하면 처음 보는 골드 볼 것 같기도 한데 여기서 늑대만 나온다면 안 나오고요. 야, 여기서 10만원 넘어본 적이 없는데 잘 있나? 기억이 없거든요. 뭐 벌써 10만원이 넘었어. 금고 때문에 금고랑 산적이랑 독수리랑 지금 시너지가 터져가지고 평소에 못 보던 골드가 지금 모이고 있네요. 야, 이번 판은 어차피 위에서 기절도 이 정도면 충분하니까 늑대 한 마리만 딱 나와주면 최고인데 늑대 하나가 쉽지 않네요. 개구리 5개 소환하고 독수리 3묶음 소환하면 잘 하셨죠? 거기 랜슬롯 하나 섞어주시면 좋습니다. 랜슬롯 하나 정도 섞어주면 걔도 엄청 딜을 잘하기 때문에. 와, 50웨이브 20만원 처음 보는데? 되구나 이게. 50웨이브 20만원이. 잠깐만, 이거 이 판 얼마 모일지 진짜 궁금한데요? 이 앞에 받고 한 칸 뒤로 밀고 남은 거 독수리 더 채워도 이거 이제 딜러 더 뽑지 말고 독수리 유지하면서 호랑이를 넣어주는 게 맞나? 양법사 하나만 더 나오면서 독수리 추가하고 이러면 될 것 같은데. 오케이. 정말 최소한의 돈만 써서 뭐가 되고 있긴 한데 남은 건 독수리 한 묶음 더. 벌써 이 정도 돈이면 150만원 넘을 것 같은데요? 이번 판은 골드가 말도 안 되게 쌓였습니다. 처음 봐요. 이 골드 이렇게 많이 쌓인 거 전 제 계정으로는 처음 본거든요. 70층 가기 전에 이미 80만원 스타트를 하겠죠.
자, 84만원, 70층 84만원. 이거 150 정도까지 갈 것 같은데요. 150. 자, 106만원. 공업이 별로 안 돼서 최대 공격력은 못 보겠지만 최대 골드는 확정적이네요. 110, 120 더 되나? 124, 134, 160? 160까지도 되나? 144, 156, 169. <laughs> 1억 우선 모노폴리 거의 3천만. 182만원. 와.